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 바이 스카이오토입니다. 자, 저희가 이제 카렉스 영등포 정식 에이에스 센터로 되어 있는데, 어, 오늘 방문해주신 차량은 JEEP 랭글러입니다. 랭글러의 음, 그 후방 카메라를 카렉스라는 회사에서 이제 PDI 작업이라 그래서 출고차에 작업을 해놨는데요. 자, 지금 제가 후진 넣으면 네, 나오질 않아요. 이렇게 후방 파킹 넣었다가 다시 후진을 넣어도 자, 이 문구만 나옵니다. Check entire surroundings 하고 문구만 나오고 화면은 전혀 네, 나오질 않습니다. 이게 랭글러 후방 카메라가 이제 좀 연식 있으면 고장이 많이 나는데 후방 카메라 교체를 해야 됩니다. 굳이 교체하는 작업을 저희가 영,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이유는 랭글러는 전용 카메라가 따로 있어요. 일반 카메라를 쓰면 정말 화각이 좁아요. 어, 거리를 한 오 미터도 채, 오 미터가 뭡니까? 한 삼 미터? 이 정도밖에 안 보여주기 때문에 랭글러는 전용 카메라를 사용을 해야 되고, 네, 저희가 그 전용 카메라로 교체하고 있는 정식 센터입니다. 자, 그럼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랭글러 후방 카메라를 모두 교환했습니다. 네, 설치 새로 다 했고요. 보시면 네, 이렇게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 어, 보시면 이제 이 거리가 쭉 길게 저 뒤에까지 어, 화각이 잘 나오고 있어요. 여기가 지금 평지가 아니라서 네, 뒤쪽이 조금 더 느낌상 다르게 보이는데, 자, 이렇게 평지로 조금 더 앞으로 가보면 저 뒤까지 길게 네, 화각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잘못 설치를 하시면 되게 짧아요. 지금 요 빨간색 네모난 칸에서 뭐 한 일 점 오 배도 채 안 되는 거리밖에는 비춰주지 않기 때문에 랭글러는 랭글러 전용 카메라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영등포 솔라룩스 바이 스카이오토에서 JEEP 랭글러 후방 카메라 교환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